낚시를 하는 자가 낚시 바늘을 물 위에 3cm나 떨어지게 하고 있다. 스스로 원하는 자는 먹이를 먹으려 들라. 아니면 싫은 자는 돌아서라. 상나가 19대까지 이르자 말기의 구왕은 천년여우가 보성의 완여마마의 육체를 빌린 미색에 빠져 무고한 충신들을 살해하고 정직한 충신들을 마구 모략했다. 이때 백성들의 생활은 더욱 어려워져 하늘도 원망하기 시작했다. 이때 각 지방의 왕들은 모두 중앙을 떠나기 시작했고 사방은 전쟁이 치열했다. 서 11대 문왕창은 아주 현명하다고 소문나서 강자야란 사람을 얻었다. 문왕의 아들 무왕발까지 이르자 강자야를 국부로 삼게 됐다. 더불어 강자야를 구왕을 지킨다는 대장군으로 임명했다. 그러자 천하의 모든 정의지사들은 사방에 몰려들기 시작하여 난폭하고 못된 구왕을 끌어내기로 결심했다. 이때 구왕을 맞을 장군이 없어 고뇌하고 있던 중 원홍이 두목으로 구성된 매산칠계를 임명하여 상나라의 깃발을 앞세우면서 강자의 반군과 치열하게 붙게 됐다. 이때 기반산 산속에서는 도화나무 하나와 버드나무 하나가 마구 천지간의 풍우 번개의 연기를 들이마셨으니
몸이 안 움직여지는데.
나도 그래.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이, 길을 잘못 왔나 본데.
왜 진작에 말 안 했어?
아이, 나는
에이그, 넌 돼지야. 몇천 년 동안이나 여기 서 있었는데.
에이,
응? 몇천 년 동안이나 여기 서 있었는데 이거 <laughs> 이제 사람이 됐어. 이야, <laughs> 이야, 이거 다 움직이는데 이제 막 <laughs> 신난다. 와, 이거 봐. 와, 마음대로 움직여지네.
그 말이 맞아.
야,
이젠 마음대로 걷기도 하고 먹을 수도 있다.
그래.
너 아까 뭐라고 그랬지?
네. 돼지.
다시 한번 해봐.
또 해? 아, 그야 100번이라도 할 수 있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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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이야! 도저히 못 참겠다. 천리안!
에? 에? <laughs> 나는 지금까지도 몸이 그렇게 둔하니까 <laughs> 역시 돼지면 틀림이 없다. <laughs>
천리안? 감히 나한테? 가만 안 놔둘 거야. 어? 아, 짜! 어이. 천리안! 어딜 도망가!
원홍, 나라가 지금 이렇게 어지러운 데다가 천하의 충신이 다 우리 편에 서 있는데 만약 나에게 항복을 하겠다면 형을 감해 주겠도다.
악취! 내 가만히 듣자 듣자 하니까 가소롭기 짝이 없구나. 못된 녀석 같으냐. 내 놈을 뭘 보고 믿으란 말이야.
만약 싸우게 되면 서로가 다치게 되는데.
잔소리 마라. 오영, 맛을 보여줘.